안녕하세요. 21번째 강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는 모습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고구려, 백제, 신라가 있었죠. 한반도를 대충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간단한 도식화로 나누어 보았을 때 이렇게 나누어 볼 수 있어요. 이 지역이 고구려, 그리고 이 지역은 백제, 그리고 이 지역은 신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확한 지도는 교과서에서 위치를 보면 되고요. 이렇게 대충 도식화해서 보면 이 정도의 모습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자, 이렇게 한반도는 세 개의 국가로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신라가 통일을 하게 되고 그 과정을 오늘 살펴보게 될 예정입니다. 이 삼국이 있을 때 전성기를 차지했던 순서는 근초고왕 시기에 백제 4세기였고요. 그리고 5세기에 고구려, 광개토대왕 장수왕 시기에 바로 고구려가 전성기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진흥왕 시기로 넘어가는 6세기에 신라는 전성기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6세기 중엽에 가면 신라는 한강 유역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삼국 중에 가장 잘 나가는 나라가 되죠. 그러자 고구려와 백제는 연합을 맺어서 신라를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특히 백제의 무왕 그리고 백제의 성왕 같은 경우에는 신라를 많이 압박하게 되는데요. 특히 의자왕 때는 대야성 근처에 있는 40여 개의 성을 빼앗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두 나라에게 공격을 받는 신라는 이제 친구들이 필요해졌습니다. 자신을 도와줄 나라를 찾게 되는데요. 백제의 무왕과 성왕의 공격이 강력해졌을 때 처음에 신라는 고구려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고구려는 신라를 도와줄 이유가 없었겠죠. 백제와 지금 동맹을 맺고 있는 상태니까요. 그래서 고구려는 그것을 거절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라는 이제 한반도에서는 친구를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중국에게 친구를 하자는 제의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 당시 6세기 중엽에는 중국에는 당나라가 있었습니다. 자, 이 당나라와 신라는 동맹을 맺어서 이 두 나라를 공격을 하기로 약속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당 동맹이 맺어지게 되는 거예요. 신라는 당나라에게 같이 동맹을 맺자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김춘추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김춘추를 당나라에 파견하게 되고 결국 김춘추는 나당 연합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나당연합이 맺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나당연합군은 본격적으로 고구려와 백제를 치러 와야겠죠. 첫 번째로 공격했던 나라는 바로 백제였습니다. 백제를 공격했을 때 당나라의 군대를 이끌었던 소정방이라는 장군이 있었는데 그 소정방은 금강 하류에서 공격을 시작하게 됩니다. 금강이라고 하면 이쪽에 있는 강인데요. 당나라에서 바닷길을 통해 이렇게 쳐들어왔던 거예요. 그리고 이 공격을 막아내기 위해서 백제는 열심히 전쟁을 벌였겠죠. 그리고 당나라만 공격해 오는 것이 아니고 신라도 같이 백제를 공격해야겠죠. 신라에서는 김유신이 이끄는 군대가 황산벌까지 내려가서 공격을 하게 됩니다. 이때 전투를 막아내려고 했던 백제의 장군의 이름은 계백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백제는 이 둘의 합공을 이기지 못하고 사비성이 함락되고 마지막 백제의 왕이었던 의자왕이 항복을 하게 되면서 660년에 멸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백제는 끝이 났습니다. 이제 고구려가 남았겠죠. 당나라는 계속해서 고구려를 공격해 왔을 때 고구려가 전부 막아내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당나라가 얼마나 약이 올랐을까요? 자, 이제는 백제도 없고 고구려의 후방에 있는 국가인 신라도 당나라를 도와주는 형국입니다. 자, 신라는 이 나라를 통일하고 싶어하는 욕심이 있었지만 당나라는 또 이 지역을 다 자기가 차지하고 싶다는 욕심을 갖고 있는 서로 다른 꿈을 꾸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렇지만 그들은 겉으로는 동맹을 맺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 동맹을 맺은 상황에서 백제까지 이제 물리쳤고 고구려만 남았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고구려를 공격하면 되겠죠. 그런데 연개소문이 죽고 나서 고구려는 또 정치적으로 혼란한 상황을 겪고 있었어요. 연개소문이 있었을 때까지만 해도 고구려는 아직 그 위세를 당당하게 가지고 있었던 시기였는데 연개소문이 죽고 나자 그 자식들 그리고 그 형제들이 다 같이 권력 다툼에 빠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정치적으로 혼란한 고구려는 하나의 통일된 체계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여러 가지 분립된 상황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나당연합군이 공격을 해오자 고구려의 평양성은 함락되게 되고 결국 668년에 멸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고구려까지 끝났습니다. 이 지역을 그러면 백제도 사라졌고 고구려도 사라졌고 누가 차지해야 할까요? 신라는 당연히 신라가 차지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고 당나라는 아, 그러면 신라에게서 이 땅을 빼앗아서 모두 다 내가 가져야겠다라는 욕심을 가지게 됩니다. 처음에 이들이 동맹을 맺을 때만 해도 당나라는 신라에게 이 지역을 모두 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동맹을 맺은 거였는데 이제는 생각이 달라진 거죠. 백제에 웅진 도독부를 설치하고 고구려에는 안동 도호부, 신라 지역에 계림 도독부라는 것을 설치하게 됩니다. 당나라가 이 지역에 도독부, 도호부, 도독부라는 것을 설치한 것은 이 지방의 당나라의 세력을 영향력을 미치겠다는 것을 뜻합니다. 당나라의 도독부, 도호부라는 것은 지방에 있는 행정구역을 일컫는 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나라에서 사용하는 체계를 이 한반도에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당나라가 이 지역을 다 우리가 가져가겠다라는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그런데 이름에 도독부와 도호부 차이가 있습니다. 도호부가 더 높은 상위의 개념이고 그 아래에 도독부가 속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고구려에 있는 지역인 안동 도호부에 이 도호부를 만들어 놓고 그 밑에 있는 도독부 두 개를 관할하겠다는 뜻을 보여준 거죠. 자, 신라는 원래 정복당한 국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지역에 도독부가 설치되자 아, 이거는 아니다. 이제 이 당나라를 격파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신라는 당나라와 전쟁을 벌이게 되는데요. 교과서 69페이지에 사진이 있습니다. 이 그림의 지도를 보면요. 당나라와 신라의 전쟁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전쟁을 하게 되는데 결국 가장 큰 전투였던 매소성 전투에서 당나라의 육군을 물리치게 되고요. 그리고 기벌포 전투에서 당나라의 수군을 격파하게 됩니다. 매소성은 여기에 있고요. 기벌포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 두 전투에서 큰 승리를 한 신라는 결국 안동 도호부를 요동 지역으로 보내게 되고 한반도에서 이 당나라가 영향을 끼치고자 했던 도독부와 도호부를 다 밀어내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신라가 통일을 완성한 겁니다. 신라의 통일 과정이 어땠을까요? 처음에는 연합을 맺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백제와 고구려를 차례로 함께 멸망시켰어요. 어떤 나라와 함께? 당나라와 함께요. 자, 그리고 나서 세 번째 단계에 가면 이제 당나라를 물리치는 모습까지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신라는 이 지역을 모두 차지하게 되었고 통일된 신라의 모습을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통일된 신라의 모습을 그 다음 시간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알아볼 것은 이런 신라의 삼국 통일이 가지는 의의점과 한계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신라가 삼국 통일을 하는데 한계점이 있었죠. 첫 번째, 우리나라에서 신라만 힘을 키워가지고 물리쳤던 게 아니고 당나라의 세력을 이용했다는 점이었어요. 그래서 외세를 끌어들였다는 이런 한계점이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영토가 대동강 이남으로 한정되었다는 점입니다. 교과서 69페이지에 있는 지도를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가 바로 대동강과 원산만을 경계로 해서 이루어진 통일의 지역인데요. 그 원래 전에 있었던 고구려는 이 위의 지역까지 다 차지하고 있었죠. 그런데 통일된 신라는 이 지역은 당나라에게 빼앗겼고 이 밑에 지역만 통일을 해왔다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이 위의 부분까지 다 차지하는 완벽한 지리적으로도 완벽한 통일을 이루었다면 좀 더 좋았겠지만 이렇게 지리적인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바로 한계점으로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계는 두 가지를 알아보았고요. 그렇다면 의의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신라의 통일의 의의를 든다고 하면 우선 전쟁을 통해서 결국은 당나라를 몰아냈다는 걸 들 수 있겠습니다. 당나라를 결국에 몰아내었기 때문에 신라는 자주적인 통일을 이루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제와 고구려 유민과 함께 하면서 민족의식을 성장했다는 것인데요. 사실 당나라가 이렇게 전부 지역을 차지하려고 했을 때 신라가 당나라를 몰아내기 위해서 고구려, 백제 유민들을 함께 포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고구려의 부흥운동이 있는데 이 고구려가 이쪽 지역에서 부흥하려는 모습을 보이게 되었을 때 신라는 이 고구려 부흥의 역할의 세력들을 도와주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왜 도와줬냐면 이때 당시 고구려 부흥운동을 통해서 당나라를 무찌르는데 세력을 규합하는데 도움이 되었기 때문이었어요. 자, 그래서 고구려 백제를 같이 포괄하고 갔다는 민족의식을 성장시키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 통일신라가 성립되고 나서 고구려 유민, 백제 유민도 이 신라의 통치체제에 같이 포괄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들의 문화를 존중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하나의 국가라는 민족의식을 성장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세 번째는 문화를 융합했다는 점인데요. 고구려, 백제, 신라는 다 각자의 개성을 가지고 문화재를 만들었고 그들의 문화를 이룩해서 그들만의 생활 양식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통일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삼국의 문화가 고루 조화된 새로운 민족 문화가 발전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21강의 두 번째 이야기를 마치도록 할게요. 삼국이 이제 드디어 통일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통일신라의 시대가 열리게 될 것입니다. 통일신라의 이야기를 다음 시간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